안녕하세요. 이룸치과의원 원장 김남중입니다. 아, 오늘은 크라운 치료 중에 아, 골드 크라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골드 크라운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뭐 금으로 만드는 것을 골드 크라운이라고 말합니다. 이 골드 크라운은 우리가 보통은 순금을 쓰지는 않습니다. 보통 아무리 강해도 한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쓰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 저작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치과에서 쓰는 금은 한 십팔 케이 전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골드 크라운의 적응증은 주로 씹었을 때 강도가 필요한 곳에 많이 사용합니다. 그래서 주로 어금니 쪽에 많이 사-, 사용하게 되고요. 어, 또한 그 대신에 요즘은 또 이 골드 크라운이 노랗기 때문에 비심미적이라고 해서 다른 그 심미적인 재료를 선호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. 그러나 이 골드 크라운의 경우에는 잘 깨지지 않고 또한 입속에서 귀금속이기 때문에 어떤 다른 부작용이 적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우리가 크라운을 하기 위해서는 이 크라운이 들어갈 만큼 그 공간만큼 삭제를 하게 되는데요. 그 골드 크라운의 경우에는 씹는 면의 경우에는 한 일에서 일 점 오 밀리미터, 이 옆면의 경우에는 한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 밀리미터 정도를 삭제하게 되는데요. 그러게 되면 충분한 강도가 나오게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반 크라운을 우리가 사용할 때 도자기보다는 치질의 삭제량은 제일 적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.